남극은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갖고 있는 유일한 대륙입니다. 인류는 남극의 이 같은 아름다움을 훼손하지 않고 후손에게 물려줄 책임을 갖고 있습니다. 남극 대륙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정입니다.
팬데믹 보도에서 전문 기자의 역할이라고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. 가장 중요한 건 초기 혼란 상황입니다. 초기 혼란 상황에서 정확한 정보원을 구별해야 돼요. 그래서 이 사람의 정보는 믿을 수 있고 이 사람의 정보는 믿을 수 없고 잘 모르는 사람이 떠드는 거는 받아쓰지 않아야 됩니다. 그리고 뉴스룸 전체의 보도 방향도 사실은 그때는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다 전문 기자만 쳐다봐요. 이때 전문 기자가 제대로 방향을 세워야 되는데 가끔 전문 기자도 좀 전문 기자라고 다 알고 다 명확한 판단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가끔 보면 초기에 전문 기자가 잘못 판단하거나 아니면 회사 수뇌부가 판단한 내용에 대해서 항의, 어, 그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지 않는 바람에 그 언론사 전체의 방향이 좀 엉뚱하게 가고 있는 경우를 가끔 봅니다. 그래서 지금 이태원 참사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태원 참사가 일어나고 그 다음 다음 날인가 어, 뉴스에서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참사 장면은 쓰지 않겠다라고 어, 얘기를 했습니다. 과거 같으면 그걸 뭐 계속 틀었었거든요. 이제 이런 항목들이 그냥 읽어보면 당연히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? 우리가 당연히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준칙을 왜 만드냐 하면 준칙을 평소 만들고 생각해놔야 현장에 갔을 때 그 생각이 납니다. 안 그러면 이건 그냥 생각이 잘 안 나요. 그리고 준칙이 있기 때문에 데스크나 부장, 국장들이 이 준칙에 어긋나는 걸 시키지를 못합니다. 그리고 본인들도 지키려고 하고 있고요.
과학에 관련해서 기사를 써야 된다고 한다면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고 문제의식은 어떻게 설정할 수 있을지를 좀 간단하게 말씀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그 사례를 얘기를 하면 아까 제가 어, 한겨레 신문 얘기를 하면서 이근영 기자와 오철우 기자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. 근데 그 두 분은 어, 문과 배경이었는데 과학기술부 출입을 하면서 과학기사를 쓰다 보니까 본인이 굉장히 관심이 생기고 재미가 있어서 어, 과학기자를 결국은 그런 부분들은 어, 우연히 어떤 출입처를 지속적으로 가게 되면서 그 분야를 쭉 취재하다 보니까 자기의 어떤 소질, 재능 이런 걸 발견한 경우고요.
만약에 처음에, 어, 그 자기가 원치는 아니, 자기가 잘 모르는데 그 기사를 취재해야 된다라고 이제 명령을 받았다고 하면 그 분야 전문가를 찾아가서 그분에게 설명을 아주 자세히 잘 듣는 것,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실제로 우리가